네, 여객선 침몰 사건 대책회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어, 정말 국민 모두 함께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 한 분이라도 더 구조해서 살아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돌아가신 분들에게 애도를 표하고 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어제 어, 새정치민주연합은 선거 관련 일정을 잠정 중단하고 또 연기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선거 관련 일체의 일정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시 어, 노웅래 사무총장 이름으로 전국 지역위원회와 시도당에 공지를 다시 했습니다. 따라서 어, 중앙당 차원에서 이루어지거나 시도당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선거 관련 토론이나 또는 개소식, 후보 개소식은 물론이고 개, 개별 후보가 파란색 점퍼, 그러니까 새정치민주연합을 상징하는 파란색 점퍼를 입고 거리에서 명함을 나눠주는 행위라든지 일체의 선거운동을 모두 중단하도록 다시 한번 조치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불가피하게 서류상으로 진행되는 그런 어, 절차들은 이 법적인 시한이 있기 때문에 서류상으로 진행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나머지 사람이 움직이면서 이루어지는 모든 선거 관련 행위는 중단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책, 어제 대책단을 구성했는데 대책위원회로 격상했습니다. 대책위원회는 최고위원 한 분, 그 다음에 유관 상임위원장 두 분, 그 다음에 사고 여객선에 승선한 학생 학교의, 학생들의 학교의 소재지 국회의원인 김영환 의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원식 최고위원, 그 다음에 최규성 농해수위원장, 신학용 교문위원장, 그 다음에 김영환 안산 국회의원, 이 네 분을 공동위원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간사는 유기홍 교문위원회 간사, 아, 이찬열 행정위원회 간사, 김영록 농해수위원회 간사, 이 세 분을 간사로 했습니다. 부위원장은 안산 국회의원인 부좌현 의원, 전해철 의원 이렇게 했고요. 법률지원은 법률위원회 박범계 위원장 법률위원회가 맡기로 했습니다. 상황실장은 김현 의원, 상황실은 이십사 시간 체제로 가동하고 대책위원회는 휴일 없이, 주말 휴일 없이 가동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관련해서 어, 새정치민주연합은 이 시점에서는 어, 상황 파악과 현장 지원 그리고 구조활동에 모든 힘을 쏟는다는 그런 방침에 따라서 어, 현장에 안산 단원고와 진도 현장에 지원단을 어, 구성했습니다. 지원, 안, 진도 현장 지원단장은 이윤석 전남도당위원장, 안산 단원고 현장 지원단장은 김태년 경기도당위원장입니다. 그 다음에 중앙재해대책본부에 어, 우리 당의 인력을 파견해서 중앙재해대책본부에 집계되는 모든 상황을 그때그때 즉시 즉시 어, 새정치민주연합의 상황실과 유기적으로 연락을 하고, 그 다음에 안산 단원고에 있는 학생 학부모들과 또 전남 진도에 있는 학부모들에게 즉각 즉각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저희 당 차원에서도 갖추도록 하고, 중앙재해대책본부에 대해서도 모든 정보를 신속하게 즉각 즉각 정확하게 가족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어제 요청을 해서 일부 현재 실현이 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 지원단은 자원봉사자들이 현장에서 지원 활동을 벌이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숙식을 포함한 모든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대책위원회는 내일 오전 열 시 다시 어, 열 시 대책회의를 가질 예정이고, 상황실은 어, 이미 오늘 대책회의 이후에 상황실은 다시 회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안철수 대표는 어, 어제 현지 진도에서 일박을 한 뒤에 어, 금태섭 대변인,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전해철 부자연 의원, 또 김진표, 원혜영, 김상곤 새 경기지사 후보와 함께 어, 구조 현장인 진도군 팽목항으로 오전에 이동해서 구조활동의 진행 상황, 구조활동의 진행 상황을 살펴보고 또 구조대원과 가족들을 격려하고 있습니다. 아, 원내 대변인이 혹시 발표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내일 교문위와 안행위가 아마 소집될 예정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데 어, 새정치민주연합은 아직 이 현장에서 지금 안행위나 안행위는 이제 해양경찰 현장에서 구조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무자든 책임자든 안행위에 불러서 어, 진행 상황이나 또는 사고 원인 등을 묻기는 아직 이르다. 구조 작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회의를 연기할 것을 아마 새누리당에 요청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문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더 어, 대책이 마련되는 대로 저희들이 더 발표할 내용이 있는 대로 또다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가피하게, 불가피하게 서류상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는 그 기초단체장 공모 현황은 여러분들께 메일로 보내드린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